감자를 삶는다.
이건 밀가루, 밀가루.
뚱딴지 가루. 저건 밀가루. 섞는다. 반반씩 섞는 거야?
응. 조금만 해서 먹어.
반반씩 섞는다.
밥 있으니까 일단.
뚱딴지 가루가 뭔지 아시죠? 그리고 밀가루 반반 섞어주세요. 반죽을 한다. 엄마 이거 뭐 하는 건데?
이따나 먹어보라고. 내가 하거든.
알았어. 그러면 얘기해 주는 거야? 어?
얘기해주지 그럼.
알았어. <laughs> 반죽을 한다.
네가 이건 뭐 해놓은 걸 알아? 개불이나.
반죽이 끝났다. 감자는 끓고 있고. 반죽을 뜯어놓는다. 이거 수제비 아니야? 수제비? <laughs> 수제비. 먹기 좋게 뜯어 놓으면 됩니다. 팔팔 끓여줍니다. 다 익은 것 같은데 엄마? 아, 이렇게 막 지지는 거야?
감자가 덜 익었는 것 같은데 익으면 안 되는데. 밥은 익어야 된대.
막 비빈다. 이게 뭐야? 엄마가
먹어나 봐! 떠들지 말고.
옛날 때 어렸을 때요, 이거 자주 해 먹었대요. 그래서 우리 한번 먹어보라고 해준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고 자꾸 달라 그러지 마라.
이게 뭔지 이거 알아야지 먹지.
그럴까?
범벅!
범벅이 넌 뭐든 야, 북한 놈들이 먹는 거야?
이게 뭐야? 뭐야? 범벅. 범벅이래요, 범벅. 감자 넣었으니까 감자 범벅이야?
탔어, 탔어.
<laughs> 알았어.
타서 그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자.
옛날 떡이야, 떡.
똑같네, 떡?
떡이 똑같아, 떡은. 떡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해 먹은 거야. 범벅을.
쫀득쫀득은 하네. 그 감자, 그 뭔 감자 가루지? 엄마?
감자가루도 넣고,
아니, 아까 가루 뭐야?
그러니까 더 뚠단지 가루도 넣고,
아, 뚱짠지 가루를 넣으니까 쫀득쫀득한 맛은 있네. 그 뭐 이거 달짝지근한 건 뭐 넣은 거야?
신하다.
아, 신라장을 넣었대요. 아, 수가.
응, 수고.
맛있네. 이거 해먹은 지 오래됐어, 나도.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우리 엄마 어렸을 때 많이 먹어봤대요.
뭔 맛인지 도저히 모르겠다. 아.
난 맛있어.
엄마 맛있어?
응. 어느 집에 가서 이걸 얻어 먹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응. 응.
집에 와서 해달라니까 없대. 재료가 없어서 못 해준대.
응. 할머니, 외할머니가
응.
엄마 어렸을 때.
그러니까 감자가루로다가 이렇게 해주더라고.
아.
감자가루에다가 감자범벅이야, 그게. 진짜로.
음.
그러니까 그것도 맛있더라고. 감자 썩혀가지고.
아니, 쫀득쫀득한 맛은 있어. 쫀득쫀득한 맛은 있어요. 아, 엄마 똑바로 던져. 좀 기름이 나는 것 같아.
길들 많이 안 졌다, 그제. 내가 바짝 넘어갔다.
응. 제가 보기에는 사람마다 다 입맛이 틀리니까. 그래서 제가 병은 둘째는 으악. 저는 쫀득쫀득한 맛이 있어갖고
많이 먹어.
뭐라 그럴까, 많이 먹는 건 아니고 한번 먹어보는 거죠.
밥 먹을 사람 밥 먹어. 밥도 있어. 내가 너네들 먹어보라고 한 거야. 이렇게 먹고 옛날엔 살았으니까.
음. 그렇지. 옛날 때는 이런 걸 먹고 살았으니까.
응. 라면도 없고 이런 거 농사 지어갖고 이렇게 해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옛날 땐 뭐 솔직히 뭐 라면이 있었어, 뭐가 있었어, 그지? 농사를 져서 감자는 밀가루 사다가, 그지?
응.
이렇게 해 먹었을 거 아니야.
안 맛있다.
더 먹어야 돼.
많이 드시네?
맛있잖아. 먹어보는 사람이니까.
아마 이거 나이 드신 분들은 먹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형 나고? 끝? <laughs> 난 안 먹어.
아, 안 먹어. 그래.
은은한 맛이 나네. 만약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다. 그럼 이거 먹어야 돼, 어떻게?
어. 소리 먹으려면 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 맛있는 게 많이 나오니까 요즘 애들은 이런 걸 안 먹어봤기 때문에 모를 거야.
안 먹어. 모르는 게 아니고 몰라도 안 먹어. 저도 안 먹어. 배고파도 안 먹어.
그러니까.
그냥 감자 삶아 먹고 말지.
엄마는
힘들게 뭐하러 이런 거를.
도토리만 1년을 먹고 살았다. 난 더 안 먹어.
아우, 나도 떡 그렇게 나도 물 좀 줘. 아우.
나만 잘 먹네. <laughs>
저거 많이 있으니까 저거 두고두고 먹어 엄마. 엄마.
몇 개 안 돼?
응.
그러면 되겠네. 내일 저녁 때도 저거 또 배고프면 또 먹고, 내일 아침에도 저거 먹고 가고, 조금 남으면 그 다음날에도 먹고,
다 먹으면 그래.
<laughs>
며칠 먹어. 엄마가 있으니까 옛날 생각하고 먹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저녁에 갖다 주고 끝나는 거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가봐. 누가 부르잖아.
예?